아, 네, 그럼 그쪽에 핸디캡으로 철칼을 주겠습니다.
형아, 나 지금 나무 곡괭이 만들었어.
아, 진짜. 나 나가야죠?
어, 잠깐만, 잠깐만.
내가 나가면 줄 거야?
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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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아, 배터리, 아, 그럼 전,
왜?
아!
그러면, 그래도 핸디캡으로 철칼 주겠습니다.
떨어질 뻔했어.
핸디캡으로, 그래도.
저, 저 제발.
그래도 핸디캡으로 철칼 주겠습니다.
저희 지금 나무 하나도 없어요.
아, 그, 잠깐만. 가운데 누가 나무 타고 올라갔는데 그거 캐면 되지 않아요?
공격!
아, 그러네.
지금 공격하지 마세요.
됐어요.
<laughs> 빰빠밤,
와!
왜요?
빰빠밤, 빰빰빠밤 빰빰.
아, 운 좋다.
그쪽 기지에 있습니다.
주세요.
초콜릿님 어딨어요?
여기, 님 뒤에.
어.
반말을.
빰빰빠밤 빠밤 빰빠밤 빰
아!
저기 돌 좀 써도 될까요? 통로를 만들게. 통로에서 빠지니까
저희 지금 칼 한 번도 만든 적이 없어요.
빰빰. 철칼 줬죠? 하지만 우리 철 풀갑바입니다.
네. 아, 진짜.
거기다 전 돌까지 털었답니다.
아, 다이아칼 그냥 만들까 우리?
바나나님,
네!
네?
만들어버려요.
죽을래요?
다이아가 없어.
왜요?
너무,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지금?
저기 가운데 에메랄드가 있어요.
그거 캔인 거에, 카, 캔 거예요, 벌써.
그래서 아, 떨어져.
기지, 기, 기지 지키세요.
진짜.
나무 아깝게, 지금.
아,
어?
이렇게.
괜찮아요. 나무 여기 많이 있어요. 제가 다 캘게요.
아, 빨리 캐와요.
두 개만 캘래요.
미칠 거야. 미칠 것 같아.
나무검 만들래요.
흙 가져보세요 저한테.
아, 나무.
예?
아, 나무검 만들지 마. 따, 빨리 와.
흙이 없어요, 하나도.
빨리 기지로 오세요.
왜요? 일단 두 개.
돌검 드리게, 돌검.
아, 네. 일단 두 개만, 일단 두 개만 빨리 캐고 왔어요.
빨리 와. 빨리 와. 지금 철칼도 있거든, 우리?
보병대 전진!
네?
하!
철칼 있다고.
가자.
오, 사과다!
아, 아 기지 지키세요 기지.
아니, 제가 가겠습니다.
아, 진짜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니 저 다른 가로 갈 거예요.
아, 지금
지키세요.
아, 미, 내가 미칠 것 같아.
기지 지키세요.
저
제가
아, 미칠 것 같아.
보세요.
철 가지고 대화 안 만들까?
나 지금 다른 상대편의 기지 다 보이거든요.
왜요? 돌금 빨리 주, 주세요.
이거,
네.
네, 그래서
상관없어요.
여기.
올라갔어요.
거기 올라가봤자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
제가 죽이러 갈 거거든요.
나무랑, 나무랑 사과가 있는데 이건 아까우니까.
어디 있는데? 아, 거기구나.
사과 들고 가고 싶다.
어서 오세요. 지옥은
거기 아무것도 없어요.
맛있는
처음이죠?
거기 아무것도 없어요.
사과.
나 돌 캐려고요.
제가 제 아.
어, 지금 저기 가고 있는 사람 누구?
누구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?
네? 안 돼?
어서 와, 지옥은 처음이지.
아, 저기 초, 초콜라.
아, 형아, 나 떨어질 뻔했어.
저 나무를 써야 할 것 같아요.
저기 나무 많아요. 캐고 가세요.
아, 나 떨어졌어.
아니.
어 근데 왜 안 죽지?
아, 나, 나 아이템 다 잃었었어.
아, 진짜.
Congratulations.
아, 우리 팀 트롤이야, 어떡해.
드롤.
형아.
누구? 나 말하는겨?
아, 어떡해.
킹거미님, 킹거미님.
군요.
이쪽에 나무를 부숴서 이게 무너지게 할 것 같습니다.
남의 기지.
저쪽은 방법이 없고요.
어, 네, 나 아이패 아이.
아, 어떡해. 우리 팀 진짜 트롤이야.
괜찮아요. 근데 상대팀이 간 흙길 제가 부숴도 돼요?
안 돼!
돼요?
안 된다고요.
Why?
그거 원래 돼요.
Why? Why? Why?
그거 원래 돼.
어이구, 저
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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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,
그거 원래 돼.
잡아보세요, 피치.
돼요, 돼요, 돼요.
어이구, 피치님 저 받아보세요.
원래 그거 돼요. 그래야 된다고.
한 화살이라도 활과 화살만 있으면 저희 쏘보시든지. <laughs>
그러다가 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?
나, 나 갈 거야, 어차피 거기로.
네?
야, 빨리 기지 지켜, 제발.
아니, 나는 이쪽을 지킬 거야. 흙길 누가 만들 것 같아. 난 현재를 보겠어.
난 너희들 기지로 가고 있어.
난 팽거맨들 구겠어.
어, 저기 저기 피치님 왜 샌드길로 가세요?
거기 안 됩니다, 방어.
보병대!
그건 방, 그건 그거 반칙.
<laughs>
떨어졌지? 떨어졌지?
죽었다. Congratulations.
죄송한데 아이템은 세이브 됐습니다. 응하하하.
하지 마시세요, 팽거맨.
상대편 기지로 가지 마세요. 자기 편 기지만 가세요.
어, 제 갑옷 입고 있습니까, 제가?
네.
아, 그래요?
머리통이 없어요.
오 초만 때리지 말아보세요.
머리통.
아씨, 아, 왜 막아요?
이,
탱커맨님
씨, 왜
삼.
때려 죽이라고 해요.
아씨, 내가 철 맞나? 내 난 현재 무기가 없어. 난 귀환하러 가지 왜?
아, 제발.
다이아 얻었다, 그리고.
어, 저기 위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?
나?
아, 저 흙 좀 캐도 될까요?
아, <laughs> 흙 빨리 캐와, 제발. 우리 곡괭이도 없어, 지금.
야, 야, 저기 나 하, 오
동생이 있는.
나 곡괭이 있는데요?
초만 제발입니다. 저희 인벤토리 잘 봐주세요.
Why?
다이아가 제발입니다.
아, 진짜.
아, 맞다.
아!
뭐요?
Why? Why? Why?
철칼 잃었어. 철칼.
지금 시청자분들은 다이아검을 만든 자들의 행복을 맛보고 계십니다.
그것도 도둑된 거예요. 아니, 왜 어떻게?
어떡해, 철칼.
우리는 트롤이야.
철칼만 없어졌어.
우리는 트롤이야. 그러므로 반칙 쓰지.
아, 철칼만 없어졌어.
아, 진짜 왜 줄까? 아!
우리는 트롤이야. 그러므로 반칙 쓰지.
아, 알겠어요.
반칙 없어.
그럼 철판 하나 더 줄게요.
아, 우리.
됐어요. 저희는 반칙쟁이.
오케이, 사용했어요. 그쪽 팀이 철커 주는 거.
네?
아니야, 아니야.
야!
아니에요.
아니에요. 철칼은 받고.
다 칼 써도 돼요?
철칼은 받을게요.
아, 다 깠으면 안 돼. 그거 제 거예요.
아, 미칠 것 같아.
그럼 다 칼 갖고 가세요.
아, 막다.
아, 아니에요. 저, 어, 저, 저 갑바 데미지 완전 많이 들었어요.
상대방이 갔을 때 제가 죽으면 털어간다고요. 용암을요 밑에다가 부어버릴까요?
나, 도, 나 때문입니다.
어때요? 그러니까 요 밑에를 용암으로 전부 부어버리게.
뭐지? 갑자기 흙이 내려왔네.
아! 템 잃었어.
아, 바꾸지 말라고요.
아, 크리에이티브 바꿔서 템 잃어서 다시 복구할게.
서바로.
예, 잠시만.
인정, 그거.
아, 어떡하지? 이거 다시 복구할게.
서바로 빨리 복구하세요.
다이아검이란
다이아검 하나 있었고 철불 갑바 있었어요.
철불갑바. 멋으로 딱 그거까지 다 가져갈랬는데.
<laughs>
어? 어 저기를 아짜.
야, 간다!
아씨.
간다! 간다! 닌겐도 캥거맨!
피티야. 어?
아!
어? 어, 또, 또.
철칼 지급대로 갑니다. 어, 잠시만, 모르고
아!
상자에 넣어주세요.
아!
캥거맨, 아 잠깐만.
제 이름은 대학살 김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!
왜?
이거 어디 있어?
지금?
네, 그 철.
저희 있죠. 것 같거든요. 저희 빨리 끝내주고 삼 부 방송 하는 게 어떨- 아, 진짜 나빠. 사람이 덜 된 것 같아. 반칙 쓸 줄 몰라.
지금 부쉈습니다. 적군이 하도 반칙을 많이 써서.
아, 어떡하지 이거? 어, 잠시만. 일단은.
버리세요 그냥 가방에.
아, 아.
이게 트롤이라.
아, 잠시만, 일단은.
그럼 여기는 가죽 다 상대방 쪽으로 날.
뭔가 뭐라 뭐라 하는데.
아니에요.
상대방 쪽으로.
참고로 철로로 오는 것도 참 좋은 생각이긴 하지.
내가 얘기를 조금 들었어요. 상, 상대방 쪽으로 어쩌고 저쩌고
근데 그게 반칙이란 사실.
상관없어요.
했습니다.
반...
상대, 상대방 쪽으로 어쩌고 저쩌고 했습니다.
탱거맨님 철로로 오는 거 반칙 아닌 걸로 합시다.
반칙입니다.
알겠습니다.
진짜 나쁩니다.
<laughs> 쇼콜라님 이것 좀 보세요.
상관없는데요. <laughs>
상대편 진영으로 날리고
아, 나쁜.
상관없는데요.
있어요.
저한테는 안 오는데요.
전 나쁜 사람입니다.
저 지금 그쪽 기지에 있습니다. 빨리 오세요. 그쪽 기지.
저 철도를 끊어버렸어요.
네.
엥?
<laughs>
엥?
저 팀은 항상 철도를 끊습니다. 몰랐어요.
저기요, 고고고님. 뒤를 보세요.
네?
고고고님 뒤를 보세요.
왜요?
어, 잠시만요.
왠지 죽을 것 같아요.
어허.
뒤를 볼, 보지 말고 도망쳐.
어, 철칼 지급 들고 왔습니다.
아, 다행.
뒤지고요.
헤이, 철칼
네, 안녕히 계세요. 해피 해피.
끊임없이 떨어.
보고 계십니다. 철, 철길이 끊어져서 하나가
그게 무슨 소리?
안 돼!
아! 아!
내 손으로 깨겠어.
아마. 그걸 내가 막으러 가지.
누가 나를 때렸습니까?
나도 갈 거야. 난 우린 트롤이야. We are trolls.
네,
보조 배터리가 다, 성능이 다 됐어요.
내 알 바 아닙니다.
배터리가 없어요.
누가 나 때렸습니까?
배터리가 진짜 다 됐어요.
칼으로 때려 죽겠습니다.
제 알 바 아닙니다. 당신이 너무 많이 쓰셔서 그래요.
누가 나 때렸습니까?
브금 트느라 브금을 트느라 배터리를 다 썼는데 배터리 지급 안 해줍니까?
누가 나 때렸?
내 손으로 깨겠어. 깨, 내 손으로 깨고 삼 부 방송을 진행하게.
그래. 우리는 트롤.